고추는 칼슘의 요구량이 굉장히 높은 작물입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은 고추의 그런 칼슘 요구에 대해서 제대로 응해주고 계신가요? 오늘은 고추를 재배하실 때 칼슘을 분명히 많이 줬는데도 이놈이 왜 먹지를 못하는지, 왜 계속 칼슘 결핍이 보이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알아보고, 어떤 칼슘을 어떤 방식으로 줘야 버리는 고추 없이 탱탱하고 무게가 많이 나가고 칼슘이 풍부한 건강한 고추를 얻을 수 있는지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고추를 예로 들어 설명드리는 것 뿐이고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칼슘 비료에 대한 기본 지식을 충분히 쌓아서 어떤 작물이건 칼슘 부족 증상만큼은 보지 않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석회가 곧 칼슘 비료인 것으로 두 개가 같은 것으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지만 엄밀히 말해서 그 둘은 같은 것이 아닙니다. 석회는 칼슘은 칼슘이지만 물에 거의 녹지 않는 탄산칼슘이라서 식물이 흡수할 수 있는 이온화된 칼슘을 내놓지는 못합니다. 농진청의 교육 영상을 보면 시비한 것 중에서 고작 0.2% 정도가 작물의 칼슘으로 흡수될 수 있다고 하니까 석회고토, 소석회, 생석회, 폐화석 이런 산성화된 토양을 중성으로 만들려고 넣었던 석회들은 모두 칼슘 비료가 아니라 토양 산도 개량제였고 칼슘 공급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고 여기셔야 됩니다. 관행적으로 정식 전에 밑비료로 쓰는 복합비료에는 칼슘이 거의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복합비료에 들어있는 인산과 칼슘이 서로 잘 안 맞는 불용화 문제 때문이기도 하고, 칼슘이 초기보다는 중후기에 필요하다는 잘못된 인식과 단가가 너무 올라가는 복합적인 문제가 겹쳐서 국내의 기비용 복합비료에는 칼슘이 포함된 제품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칼슘은 무조건 따로 정식 후에 다량 공급해줘야 되는 다량 원소입니다. NK비료에 칼슘이 포함된 제품을 추비로 쓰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분들 역시 꾸준히 칼슘을 시비했다고 생각했는데 칼슘 부족 증상이 보이니까 가격도 만만치 않은 제품들인데 분명 억울하실 겁니다. 이 경우는 토양에 아무리 수용성 칼슘이 많더라도 작물이 흡수를 못하는 상황이어서 그렇습니다. 저도 못 먹냐는 예전에 아이스크림 CF 기억하시죠? 예상해볼 때 첫 번째 상황으로 pH가 중성보다 낮은 산성 토양에서는 칼슘이 작물의 흡수가 전혀 안 되고 소실되어 버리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두 번째 상황으로 칼슘 비료에 포진된 위치가 뿌리가 분포하는 곳과 조금이라도 떨어져 있다면 칼슘은 다른 양분들처럼 물을 타고 뿌리 쪽으로 잘 이동하지 못하고 흙에 붙어 있으려는 성질이 강하니까 칼슘과 뿌리가 마치 비련의 멜로 주인공들처럼 서로를 바로 옆에 두고도 영영 만나지 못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세 번째 상황으로는 토양에 수분이 충분해야 그나마 칼슘이 조금이라도 이동하면서 뿌리와 만날 가능성도 높아지고 칼슘도 작물에 물과 함께 흡수될 수 있는 형태로 존재할 수 있는데 칼슘이 흡수될 만큼 토양에 충분한 수분이 존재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농약 치면서 영양제, 칼슘 다 같이 주시는 경우가 많죠. 약산성인 농약과 알칼리성인 칼슘이 서로 pH, 산도가 맞지 않아서 둘 다 효과가 떨어졌을 가능성이 있고, 영양제나 친환경 살충제와 칼슘을 함께 줬다면 영양제에 포함된 인산, 그리고 친환경 살균제로 주로 쓰이는 유황과 칼슘이 서로 화학적인 반응을 해서 마찬가지로 둘 다 효과가 없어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농약, 영양제, 황제품 모두가 제품마다 다르기 때문에 일반화시켜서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농약이나 다른 약제가 칼슘과 안 좋은 쪽으로 반응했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칼슘을 엽면 시비로 공급했을 때는 작물이 칼슘 자체를 잘 흡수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잎이나 과의 표면을 뚫고 안으로 들어가기에 칼슘은 덩치가 좀 큽니다. 그리고 칼슘이 비집고 들어갔다고 해도 칼슘은 식물 몸 안에서 이동을 거의 하지 않고 들어온 그곳에 머무르려고 하기 때문에 칼슘이 부족한 곳으로의 재분배가 거의 일어나지 않아서 칼슘의 엽면 시비는 효과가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칼슘 결핍을 막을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칼슘을 공급했는데도 부족한 증상이 나타나는 이유를 정리해보면 칼슘 비료의 성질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칼슘은 일단 물에 녹아야 비료로서 흡수가 가능한 상태가 되고, 두 번째, 흙에 부착되는 성질이 강하기 때문에 토양에서 이동성이 굉장히 떨어지니까 뿌리와 직접 닿을 정도로 가까운 곳에 있어야 되고, 세 번째, 아니면 토양에 정말 충분한 수분이 있어야 작물이 칼슘을 흡수하는 데 유리한 상황이 되고, 네 번째, 산성 약제나 인이나 황과 함께 섞이면 불용화되면서 효과가 떨어지고, 다섯 번째, 엽면 시비로는 흡수가 어렵거니와 흡수가 돼도 이동도 어려우니까 뿌리로 흡수되는 것이 최선이다 라는 결론입니다. 그러면 칼슘 부족을 없애는 해결책을 한번 알아볼까요? 의외로 간단합니다. 관주시설을 갖춘 분들이라면 칼슘 결핍 때문에 고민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만큼 관주시설이 있고 없고는 다른 양분도 그렇지만 칼슘 공급에서는 아주 큰 차별점이 될 수 있으니까 작든 크든 어떤 밭이든 관주시설 꼭 있어야겠죠. 관주시설로 칼슘을 관주할 때도 요령을 말씀드리자면, 우선 아시겠지만 인이나 황이 포함된 관주비료와 칼슘은 한 통에 섞지 마시고 시간차를 두고 따로 시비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땅이 건조한 상태에서 막바로 칼슘을 투입하는 것보다 맹물로 토양을 촉촉하게 해준 이후에 칼슘을 공급해주는 것이 토양 안에서 칼슘이 더 넓게 퍼질 수 있는 방법이고, 칼슘 공급이 끝난 이후에도 토양에 붙어있는 애들이 더 넓은 곳으로 이동하면서 더 잘 흡수될 수 있게 맹물을 또 추가로 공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즉, 칼슘 비료 관주 전후로 물을 추가 관수해 주시는 게 칼슘 흡수에 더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치 칼슘을 한꺼번에 주는 것보다는 같은 일주일치 양을 일주일 안에 여러 번 나눠서 주시는 게 더 좋고, 엽면 시비도 같이 병행해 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텃밭에서 관주시설을 갖추기 어렵다면 칼슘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총동원해 주셔야 됩니다. 기비로 수용성 칼슘이 포함된 제품이 있다면 선택해서 주시면 좋고, 뿌리가 활착되면 바로 칼슘을 관주 시비해 주시는데 포기마다 되도록 천천히 칼슘액을 넣어주시고, 칼슘이 포함된 잎제 추비를 주실 때도 보통 1차, 2차 추비는 포기 사이에 V자를 그려서 꼭지점에만 집중적으로 추비를 넣게 되는데, 여력이 된다면 구멍을 좀 더 여러 군데 내서 같은 양을 여러 곳에 나눠주시면 뿌리와 만날 가능성이 더 높아지고 수분 공급도 정말 충분히 잘 해주셔야 됩니다. 엽면살포도 칼슘 공급의 보조적인 수단이기는 하지만 생육 후기에는 아주 중요한 공급 수단이기 때문에 관주와 엽면 시비를 꼭 병행해서 주시고, 칼슘의 흡수를 돕는 전착제도 잊지 말고 같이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칼슘을 고르실 때 좋은 칼슘이라고 하는 게 별게 없습니다. 킬레이트 칼슘이라고 들어보셨죠? 킬레이트 칼슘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왜 경주마도 앞만 보고 달릴 수 있게 시야를 차단하는 장치를 하는 것처럼 칼슘도 옆길로 새거나 토양에 달라붙지 않고 수분에 골고루 퍼져서 뿌리가 막바로 흡수할 수 있게끔 장치를 해둔 것이 바로 킬레이트입니다. 토양에서의 흡수뿐 아니라 엽면 시비할 때도 잎을 통해서 훨씬 더 흡수가 잘 되고, 킬레이트 칼슘은 농약과의 혼용 문제도 훨씬 덜하니까 제품의 판매 페이지에 이 제품이 킬레이트 칼슘이다 라는 문구를 확인하고 구매하시거나 농약사에서 킬레이트 칼슘으로 달라고 하시면 칼슘이 가지고 있는 많은 문제들을 제품 하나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농사친구의 퍼펙트 칼이라는 제품입니다. 칼슘뿐 아니라 칼슘의 절친이죠. 칼슘과 함께 세포막을 형성하고 칼슘의 이동을 도와주는 붕소, 거기에 광합성을 촉진하는 마그네슘까지 각각 아미노산을 재료로 chelate 되어 있습니다. 아미노산 chelate 칼슘은 다른 물질로 chelate한 칼슘에 비해서 잎과 줄기, 열매 같은 부위로도 흡수가 훨씬 더 잘 되고, 산성 토양에서는 chelate 칼슘이라고 해도 흡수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아미노산 chelate 칼슘은 넓은 범위의 토양 산도에서도 안정적으로 흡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chelate의 재료로 쓰이는 아미노산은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물질이죠. 작물 생육의 엔진 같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본 단위의 물질입니다. 그런 아미노산을 이용해서 칼슘을 감쌌기 때문에, 왜 비유를 하자면 맛있는 음식이 먹을 수 있는 맛있는 그릇에 담겨 있다고 할까요? 칼슘을 효율적으로 공급하면서도 아미노산도 자연스럽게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의 효과를 제대로 가져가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칼슘 부족을 해결하는 방법 정리하자면, 첫 번째, 석회고토는 칼슘 비료가 아니고 기비에는 칼슘이 거의 들어있지 않다. 두 번째, 추비로 주는 NK 칼슘 비료는 되도록 뿌리 근처 골고루 충분한 수분이 동반되어야 흡수가 가능하다. 세 번째, 칼슘은 산성인 약재나 인산, 황과는 혼합하지 않는 것이 좋다. 네 번째, 칼슘을 관주해 줄 때는 관주 앞뒤로 수분을 충분히 공급해 주는 것이 좋고 엽면 시비도 병행해 주자. 다섯 번째, 관주 시설이 없을 경우 칼슘은 토양의 입재 형태로 그리고 관주로 엽면 시비로 방법을 총동원해서 공급해줘야 결핍이 나타나지 않는다. 여섯 번째, 킬레이트 칼슘을 사용하면 칼슘의 단점들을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고 추천하는 제품은 농사친구의 퍼펙트 칼이라는 제품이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올해는 장마가 소리소문 없이 그냥 스쳐 지나가 버려서 한편으로는 비 피해가 없었던 점이 다행이지만 가뭄과 벌레 피해, 칼슘 결핍 증상은 더 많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무쪼록 더운 여름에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고추의 살균, 살충 그리고 칼슘 공급까지 잘 하셔서 고추농사 대풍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텃밭의 넘버원 해충 진딧물을 친환경 약제로 잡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고 싶은 분들은 다음 영상 시청하시면 도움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농사친구, 여기는 김포의 농약사 농사이야기, 저는 문상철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늘 좋은 정보와 늘 좋은 제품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